안녕하세요. 내일 이벤트입니다. 파워 에어혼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자인은 이렇게 태극기 인쇄가 되어 있는 태극 파워혼하고 일반 파워 에어혼. 지금 현재까지 나와 있는 나팔류 중에서 아마 얘가 가장 소리가 크지 않을까. 거의 자동차 크락션 소리하고 맞먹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장점은요, 반영구적이라는 거. 그냥 펌프질만 하면 돼요. 자, 끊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하나, 그리고 한 번에 하셨을 때는 제가 카메라 쪽을 향해서 소리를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마어마하죠? 네, 감사합니다.